우리는 이 선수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씨름 선수라면 이 영상 보셔야 합니다.
백두장사 출신 씨름 선수 박영배가 심장마비로 사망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팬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박영배 장사라고 계시는데 그분 씨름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서 그분 씨름을 한번 따라해보고 싶다.
씨름부의 자존심 박영배! 남자는 힘이 최고라고.
여학생들 그래 바로 씨름 아닙니까? 근데 몇 달 전 이 씨름가 전국대 1등 먹었을 때 누가 박수 안 치노? 대부분 1등 했을 때 아 죽구만 왜 우리한테 박수 안 치냐고! 우리 씨름부 생긴 건 이래도 막 같아. 씨름부 여학생 박수 한 번에 빨간 장 먹는다고. 씨름부 좀 사랑해줘.
공격의 그 재미를 보지 않았습니까? 갑작스럽게 공격. 어느 선수가 더 경기를 잘 풀어나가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배지기 다시 뽑아줬습니다. 뒤집기 맞았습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
씨름을 사랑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박영배는 지난 2003년 씨름단에 입단한 뒤 2006년 제천 장사 씨름대회와 기장추석 장사대회에서 두 차례 장사에 오르며 최고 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2006년 부정맥 진단을 받고 은퇴했고 이후 인터넷 쇼핑몰 등을 운영해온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한편 박영배의 부친 또한 지난 2002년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난 것으로 알려져 주위를 더욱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또 그분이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후배가 오, 또 나를 롤모델로 생각하고 나의 씨름을 좋아했다라는 얘기가 들려서 기분 좋아하실 것 같네요. 삼가 고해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 자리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좋은 사람 옆에 더 좋은 사람, 그 씨름이 알고 싶다.